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자월의 직업 성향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에, 이제 자월생들의 어, 일간에 관계없이 자월에 태어난 사람들의 직업 성향을 예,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그 자월은 음, 이제 첫 번째는 자월의 천간에 어떤 글자가 투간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어, 성향을 어, 설명드릴 텐데요. 이것을 자월의 뭐 유용지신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월은 어, 천간에 신금이 투간하면 그 일간이 타고난 환경을 이용해서 자신의 미래를 잘 준비합니다. 그러니 자월에 천간에 신금이 투간하면 일간은 그 환경, 자기가 타고난 환경을 잘 활용합니다. 자월에 갑목이 천간에 투간하면 타고난 그 환경에서 어, 배우고 익힌 자기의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자월에 천간에 갑목이 투간하면 자기 능력을 발휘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월에 천간에 무토가 투간하면 추운 계절을, 자월이라는 아주 추운 겨울을 인내와 끈기로 이겨냅니다. 자월이라는 혹한의 환경을 스스로 받아들이고 자기의 처지를 인정하고 그리고 음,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이겨내면서 자수성가하는 것이 천간의 무토가 투간한 자월생입니다. 그래서 어, 무토라는 것은 자월의 그 응집된 기운을 이제 잘 보존을 해서 어, 자기의 그 자질을 높여주고 또 자기의 실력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예, 아, 오행입니다. 그래서 자월에 이제 무토가 있으면 인내와 끈기로 자기의 자신의 처지를 인정하고 어, 좌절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의 실력을 계속 높이고 유지해서 자수성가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월에 병화가 투간하면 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고 그리고 자기를 개발하려는 노력을 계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월은 이제 아주 차가운 한기가 냉기로 이렇게 아, 변하는 시기여서 그 문제가 발생하면 이게 쉽게 이제 해결이 되지 않는 그런 아주 어려운 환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그 춥고 어, 힘겨운 혹한에 어, 자기 환경이나 여건을 견디게 하는 그런 정신력, 정신력을 가지게 하는 것이 이제 병화입니다. 그래서 그런 어, 견디는 정신력을 가지고 희망을 갖고 이제 어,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한 이제 운이 동남방으로 가면 더욱더 어, 유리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아, 두 번째로는요, 자월은 이제 지장간이 임수와 계수인데 자월생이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느냐 계수가 투간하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직업 성향이 예, 조금 다르게 나타나는데, 만약에 천간에 자월생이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면 이제 임수는 이렇게 상업적인 자질 또는 아주 사업을 잘하는 그런 재능, 재주, 그러면서 이제 경영 자질을 이렇게 타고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그다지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그렇게 자월생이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고 그러면, 그러면서 신금이 있어야 상품이 있고 상품성이 확실한 상품을 어, 기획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개, 아, 자월생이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고 그러면 이제 경영 자질, 상업, 사업 자질을 가지는데 거기에다 신금이라는 것이 있으면 상품 운용력을 가지기 때문에 상품을 기획해서 신임이라는 상품의 유통망을 개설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윤을 창출하게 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무토까지 있으면 아, 자월에 천간에 임수가 투간하고 신금이 있고 무토가 있으면, 무토가 이제 시대 변화를 살피는 능력, 시장을 조사하는 능력이거든요. 그래서 어, 무토가 천간에 있으면 시대 변화나 시대의 요구, 시대의 요청에 적절하게 어, 대응을 하고 환경에 적합하게 이제 어, 행동해 나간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월생이 천간에 계수가 투간하면 아, 지식을 추구하는 아, 운명을 타고납니다. 그래서 어, 지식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이제 갑목이 있어야 자기의 실력을 예, 만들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갑목이 있고 병화가 있어야 이렇게 자기 실력을 차근차근 미래에, 아, 미래에 자기를 준비하는 것이죠. 그래서 병화가 있어야 자기의 실력을 차근차근 준비한 것을 나중에 발휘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계수와 갑목이 있으면 수재고, 갑목과 병화가 있으면 네, 이제 자기 실력을 잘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월생이, 아, 자월이 이제 춥고 혹한의 시기이니까 그 자월에 이제, 이제 인복과 인덕을 잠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자월은 이제 춥고 어둡고 그러면서, 어, 대개 자월생들이 마음에 이제 근심이나 우울함이나 그런 상심이 있는 그런 환경에서, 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사주에 어디에든 인목이 있으면 서로 이렇게 돕고 살아갈 그런 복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인복 또는 생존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늘 도와주는, 생존의 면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뭐 쌀도 주고 돈도 주고 집도 사주고 생활비도 대주고 이런 복이 있는 것이 사주에 자월생이 인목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사주에 어, 자월생이 갑목이 있으면, 갑목은 이제 살아가면서 유리한 그, 어, 인간관계를 구성하는 그런, 어, 복입니다. 덕이라고 해야겠죠. 그래서, 어, 살아가면서 유리한 인간관계를 구성해서 협조해주는 덕이 있습니다. 이제 이를 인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월생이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항상 직업적으로 인도해주는 또는 지도해주는 그런 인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직업적인 지도자는 갑목, 그리고 생존복을, 어, 도와주는 사람은 인목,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자월이 이제 아주 춥고, 어, 험난한 시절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인목이 더 좋다라고, 어, 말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요, 이제 자월의 기운의 섞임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자월생이 오화가 사주에 있으면, 어, 자오충 이렇게 말하는데, 이걸 부정적으로 통변하기보다는 자라는 지식과 오라는 그, 어, 지식의 과학이나 지식적인 것을 응용하는 그런 접목된 환경을 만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월생의 유금이 있으면 지식의 기술이 가미된 그런, 어, 환경을, 어, 지식과 기술을 가미하여 직업 성향을 추구하게 됩니다. 자월에 묘목이 있으면 자기가, 어, 열심히 갈고 닦은 그런 기술을 확장하기 위해서 지식과, 아, 뭐, 행-, 교육과 행정 이런 것을 이렇게 함께, 어, 만나는 것입니다. 자월은 이제 신자진이 있으면 삼합이죠. 그래서 자월에 신자진 삼합이 있으면 자기의 실력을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서, 어, 자월이 이제 지식을 추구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학자나 연구원이나 이런 지적 전문가가 된다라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자가 있어서 삼합이 되면 그런, 어, 이과형이라고, 어, 말할 수 있고요. 자와 진이 만나면 이제 또 자와 진으로 삼합이 이루어지면, 어, 문과형이 좀 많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자진이 또 천간에 계수가 있으면 산업적인 지식을 추구하는 그런 직업을 또 많이 추구하기도 합니다.
자월이 해자축으로 방합이 되면 이 해자축 삼합, 아니, 해자축 방합은 이제 지역적인 특색이 강한 그런 환경에서 살아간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월에 해가 있어서 해자하는 방합은 이제 상업적인 지역에 주로 거하게 되고, 자가 축이 있어서 자축 방합은 주택지역, 주택가에, 그 주택가 영역에서 살아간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자월에 만약에 미토의 섞임이 있으면 어, 이거를 원진이라고 이렇게 나쁘게 통변하기보다는 자월에 미토가 있으면 상상력을 어, 또는 추상성을 추구하는 예술성을, 예, 그러니까 상상력이나 추상성을 추구하거나 또는 예술성을 잘 발휘하는 그러한 어, 직업 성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이제 어, 천간배합으로, 자월생의 천간배합으로 만약에 자월생이 천간에 갑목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갑자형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이제 갑이라는 교육계통의 직업에 종사를 하거나 또는 교육이나 문화, 예술 컨텐츠와 관련된 일을 많이 하는 성향을 보입니다. 자월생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병자형 이렇게 표현해서 관리자가 돼서 이제 신분이나 지위 등을 추구하고 계급적 조직에서 그 운영하는 그런 일을 많이 하는 그런 성향을 보입니다. 자월생이 무토가 있으면 무자형이라고 해서 이제 이 무토가 상권을 지배한다. 그래서 농산물 센터나 뭐 극장이나 또 호텔이나 이런 공간과 관련되어 있는 상권을 지배하는 그런 직업 성향을 보입니다. 자월에 천간에 경금이 있으면 경자형인데요. 과학기술, 기술형, 잘못. 과학기술형이라고 하는데, 음, 전문성, 어, 전문가로 기술과 지식의 그런 전문성이 접목된 그런 일을 하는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월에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안 썼네요. 자월에 천간에 임수가 있으면 임자형인데, 이럴 때는 이제 인기나 대외 교류, 교류관계, 어, 대외 교류를 추구하는 그런 어, 소통형입니다. 그래서 뭐 여행이나 여행 관련 일이나 상업적인 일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의 일을 하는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월을 종합적으로 뭐, 어, 생각해보면 자월이라는 혹한의 그런 어, 추운 시절에 몸을 움직이는 그런 육체적인 노동을 하기보다는 어, 지식이나 지혜 등을 어, 활용하는 그런 일에 많이 종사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자월이라는 것은 이제 또 어, 물물 교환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임수가 있으면 물품, 물건을 교환하고 계수가 있으면 지식을 교환하는 그런 직업적인 일에 종사하는 경향이 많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주를 보시면 음, 이제 첫 번째 사주는 갑진, 병자, 기유, 을해. 그러면 사주에 어, 자월을 기준으로 자가 해와 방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자를 기준으로 진이 삼합을 하고 있지요. 그럼 이것은 어, 해자 방합이면 이제 어, 어, 환경의 어, 혜택을 보면서 어, 조직에, 어, 조직에서 자기의 일을 추구하고, 이렇게 방합이 있으면 이제 조직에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지위가 이렇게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삼합이 있으니까 삼합은 또 자신의 그런 실력을 지속적으로 성장시켜서 어, 자월생이면 이제 뭐 연구나 학자나 뭐 이렇게 전문가가 되는데, 어, 자진 자체가 이제 문과적인 성향이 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해자 방합도 있으니까 조직 속에서 자기의 전문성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키는 그런 직업 성향을 가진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이분은 음, 어, 고등학교 교사입니다. 네, 그래서 어, 평생 학교 선생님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하고 계시고요. 네, 그 다음 사주는 계사갑자 기축 정묘. 그러면 이제 천간에 계수가 있으니 지식을 추구하는 운명을 타고났다. 거기다가 갑목이 있으니까 자기의 지식을 계속적으로 예, 어, 발휘한다. 자기의 실력을 계속적으로 쌓아간다. 그러면서 병화가 있어야 실력을 발휘하고 지식 추구를 한, 하게 되는데, 이 자를 기준으로 자축이라는 이제 방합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대운을 보시면 어, 학습기 중요한 대운에 이제 임수라는 예, 어, 천간에 임수가 오면서 어, 이 지식을 추구해서 임수라는 경영, 상업적인 자질 또는 어, 서비스를 제공하려는 그런 직업 성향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음, 지식, 여기를 보면 지식을 추구할 것 같은데 이제 임수 대운을 만남으로써 이분이 어, 서비스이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런 상업적인 자질을 어, 보이는 그런 직업 성향을 가지게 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의사예요. 예, 그래서 어, 온전히 지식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이제 의사의 길을 임술대운으로 인해서 아, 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사주는 병오, 경자, 기유, 무진. 이분도 천간에 음, 병화가 투간하고 경금이 투간하여서 이런 이제 과학기술형의 어, 지식과 과학을 접목을 하고, 그리고 자기의 그, 어, 병화로 운영이나 어, 그런 이제 어, 계급 조직에 종사해서 운영하는 일을 할 것 같은데, 이분도 이제 임인이라는 임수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이분은 어, 어떤 일을 하냐면요, 음, 어, 경영을 전공하고 증권회사에 있습니다. 증권회사에서 지금 현재 하는 일은 음, 선물 트레이너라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사람이 어, 임대운을 만나지 않았다면 어, 과학기술형을 접목하는 그런 어, 지식을 추구하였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임수를 만남으로써 이제 상업적인 어, 아니면 경영적인 그런 성향과 함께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돈을 벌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임수는 기토 입장에서는 정재이고요. 천간에 정인이 있는데 이 임수가 이제 정인을 이렇게 상극하면서 아, 머리를 써서 돈을 벌어야겠다, 이렇게 공부보다는 돈을 버는 일로 이렇게 음, 직업 성향을 음, 간 것이다. 직업 성향을 추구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선물 트레이너, 증권회사에서, 이분은 의사 선생님. 네, 이렇게 해서 음, 자월의 직업 성향을 설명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